Good morning. 여기 쇄골 라인부터 해가지고 겨드랑이 그리고 가슴 윗부분, 윗가슴 부분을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밀어주면은, 그리고 보통 겨드랑이를 많이 풀어야 된다고 하잖아요. 반대쪽도 쇄골 라인을 따라서 밑으로 좋아요. 사람들이 왜 다이어트를 계속 하냐, 별로 살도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시지만, 저는 약간 살이 찌면은 다 여기 볼이나 턱으로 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관리를 아예 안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다이어트를 계속 해야 되고 셀프로 마사지를 해주고 있거든요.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게 조금 정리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. 저는 여기가 유달리 좀 많이 두툼해요. 여튼 이게 좀 이렇게 날카롭지 않은, 봐요. 날카롭지 않죠. 보통 다들 막 이렇게 돼 있잖아. 근데 저는 그게 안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아. 아무튼 열심히 밀어줘야 돼요. 턱 라인 따라서 쭉 한번 밀고, 다시 승모, 아니 여기 여기 눈썹을 밀어요. 눈썹을 밀고 여기 가운데도 밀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눈가도. 제가 피부가 약간 잘 빨개지는 스타일이거든요. 여기도 그리고 여기 머리 옆부분 있죠? 여기를 이렇게 측두근이라고 하는 데인데 붓기 완화에 도움이 돼요. 손으로 여기 라인을 이렇게 쭉 끌어내고 여기 앞부분. 근데 이렇게 하면 되면 얼마나 좋냐고. 이게 살일까? 뭘까? 살이겠지? 에휴. 몸에 찌면은 옷으로 가릴 수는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체형 커버라던가 이런 게 되는데 얼굴은 뭘 입을 수도 없고 그냥 딱 드러내야 되는 그거니까는 더 빡세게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중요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는 아니고 정성스럽게 Get Ready Me를 해보겠습니다. 저는 진짜로 잘 타거든요. 그래서 선크림을 진짜 잘 발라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발라도 타요. 왜일까? 매일매일이 까매져 조금씩. 근데 원래는 제가 또 태닝하는 걸 좋아했어요. 그래서 더 잘 타는 사람으로 바뀐 건가? 까매지다 보니까는 저는 두 가지를 그냥 섞어서 바르거든요. 그때 그때 나의 컨디션에 맞출 수 있게. 그리고 제가 왜 그 마사지를 조금 맹신하게 됐냐면 이제 마사지를 해준 뒤로 너 살 빠졌어? 이렇게 하는 소리를 몇 번 들었어요. 그리고 가끔 거울을 보는 내 모습도 약간 좀 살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여튼 마사지를 잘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저처럼 얼굴에만 살이 많이 찌시는 분들은. 근데 진짜 어떻게 얼굴에만 그렇게, 아니 얼굴도 아니야, 여기만 이렇게 찌는 걸까? 그래서 나는 내 얼굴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인지 여기까지인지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살짝 중요한 일정이라고 엄청 신경 쓰면은 또 마음에 안 든다? 오! 오늘은 블러셔. 근데 블러셔는 다 했나요? 짜잔! 오늘 저녁은 제가 요 뺄로리 오둥이 쉐이크를 먹을 거거든요. 제가 요즘에 식사 대용으로 먹는 다이어트 쉐이크인데요. 제가 왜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냐면은 <laughs> 안경까지 별도의 인증된 시설에서만 제조할 수 있는 특수 영양식품이에요. 광고 심의를 받아야 되는 그런 다이어트 용도로 나온 쉐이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한번 선택하고 먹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 완전 금손이잖아. 선택 왜 이렇게 잘했냐고. 곡물 맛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게 뭐라 그러지? 알맹이가 있어가지고 맛있고 그리고 식감이 좋아요. 이게 또 무당이거든요. 우리가 얼마나 제로를 향해서 그렇게 사람들이 찾아 헤매요. 근데 이 쉐이크가 저당이라니까. 저녁을 무겁게 하는 날에는 얘를 뭐 점심 대용으로 먹는다든지, 그리고 뭐 점심을 무겁게 먹는 날에는 꼭 저녁에 먹어주는 것 같아요. 우유에 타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우유에 타 먹을 때는 내가 조금 과식을 안 했던 날, <laughs> 오늘은 찔리지 않은 청렴한 날이니까 우유에 한번 먹어볼게요. 식사 대용으로 먹으면은 한 500칼로리 정도를 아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500칼로리면은 지금 운동은 몇 시간을 해야 돼요, 여러분?
웬만하면 시간을 아낄 겸 식사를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두 스푼을 넣어주면 되는데, 저는 알맹이를 좀 많이 넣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. <laughs> 이 말이 너무 좋지 않아요? 뭔가 특수 영양식품이라고 하는 말이 괜히 나를 위해서 그렇게 <laughs> 만들어준 것 같고, 이 제품이 정말 나의 다이어트를 위해서 특수로 만들어준 느낌이라서 <laughs> 정말 좋아요. 그지 않아요? 네, 저 오늘 약간 이렇게 안경 끼고 이런 설명하니까 되게 제가 만든 제품 같지 않아요? 아니라면 죄송합니다.
제가 또 개인적으로 미숫가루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약간 곡물 맛이잖아요. 이거 먹을 때마다 약간 미숫가루 먹는 <laughs> 맛으로 정말 행복하게 먹고 있어요. 여기가 또 특이한 점이 무료 샘플팩을 주거든요. 어? 아, 나 먹었구나. 이제 그거를 먹고서 맛이 없으면 환불을 해도 된다. 약간 요런 그런 딱 그 자부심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먹어보면은 환불을 못한다. 뺄로리 오둥이에 대한 그런 자신감과 자부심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 이유를 알 것 같다. 여러분들도 약간 무겁게 먹은 날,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될 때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이렇게 건강하고 가볍고 맛있는 쉐이크랑 함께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짠! 오늘은 공복 유산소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원래는 좀 나가서 뛰려고 했는데 제가 좀 뒹굴거리는 <laughs> 바람에 집에서 간단하게 하고 나가야 돼요. 화이팅! 짜잔! 저의 아침입니다. 요즘에는 제가 먹는 거보다 <laughs> 그 뭐라 그러지? 이 보조식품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제가 요 며칠 사이에 진짜 많이 좀 아팠거든요. 면역력이 확 떨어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일주 언니가 이 비타민과 그리고 면역력에 좋은 이 알로에를 선물로 줘서 이거를 매일 먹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홍삼을 진짜 이제 한 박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줘서 이제 매일 아침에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제가 원래는 라떼를 많이 먹었는데 이제 아메리카노에 그냥 저기 뭐야 이거 무설탕에 그 뭐죠? 아이스티를 넣어가지고 또 집에서 마셔주고 있어요. 이렇게 젤리 형식이에요. 아이고.
요즘에 또 나는 솔로가 재밌잖아요. <laughs> 나는 솔로를 보면서. 아니 그래서 키스를 누가 했냐고 미치겠어, 궁금해서.
스승의 은혜는 꼬랑지를 혼자 먹은 이 정숙 씨가 과연 누구를 만나서 뜨겁게 또 마음을 표현하게 될지.
근데 제가 정숙님은 뭔가 <laughs> 너무 저돌적이라서 무서워, 나
아, 다이나믹해요. 알 수 없어. 예.
근데 타이밍이 좀 이를지 모르겠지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
좀.
선택하시게 된 이유가.
이게 약간 그 책임감이라든가 약간 분명히 확실한 저 자기만의 사명감이 있는 거죠. 요즘에 또 소아과가 얼마나 귀한.
제가 예상을 넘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또 오늘 운동을 못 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저희 스테퍼를 밟고 기분 전환용으로 이렇게 상큼한 노란 색깔을 입어줬어요.
스킨케어의 유효 성분은 진피층까지. 레스놉의 코어 임팩트.
그럼 내가 빨리 다른 데 찾아볼게.
오빠, 오빠 때문에 다 망쳤잖아.
어? 아, 미안해. 내가 진짜 미안해.
왜 이러지?
자기야.
오늘은 과식을 했기 때문에 물을 넣어줄 거예요. 또 물을 넣으면은 우유를 넣는 것보다는 조금 밍밍하기 때문에 저는 진한 맛으로 맞춰서 타요.